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젯밤도 잘 자게 하시고 오늘 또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을 만나기 전에, 일을 하기 전에, 어떤 일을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모든 것들을 진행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전도의 상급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전도를 위하여서 사는 인생 교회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근본 전도 캠프를 통하여서 서남병원 안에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현장에 귀한 제자와의 만남, 시스템이 발견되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63장입니다. 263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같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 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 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아멘. 주의 은혜로 대속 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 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창세기 1장입니다. 우리 27절 28절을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인간은 복을 받은 존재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복을 먼저 주셨죠. 그래서 복을 받은 그런 인간으로 축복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정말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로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난 이후에 이 땅을 또 정복하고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그런 복을 받은 인간으로 창조를 하셨죠. 그러기 때문에 우리들은 내가 얼마나 축복을 받은 존재인가를 늘 의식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짐승에게 없는 축복 중에 두 가지 축복이 있다고 그랬죠. 짐승은 생육, 번성, 충만한 그 은혜를 받았지만 짐승이 없는 것 두 가지를 받았어요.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런 축복을 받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다섯 가지 이런 축복을 주셨는데 생육, 결혼을 해서 임신하고 출산, 육아, 그리고 자녀에게 복음과 복음의 언약을 전달하는 그런 축복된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번성, 자녀들도 또 결혼해서 임신하고 출산하고 육아, 그러면서 후대에게 복음의 언약이 전달이 되도록 그런 축복을 허락하셨죠. 충만, 그래서 결국에는 전 세계에 복음 가진 후대들이 흩어져서 가득 채워지고 세계복음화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허락한 것이죠. 그리고 또 정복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문화, 정치, 경제계, 사회, 복지, 교육 모든 분야를 복음으로 정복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정복당하면서 살면 안 됩니다.
어디 가서 막 높아져 가지고 정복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내가 어떤 위치에 어떤 신분을 가졌든지 간에 어느 기관에 들어가서 내가 일을 하든지 간에 그 현장을 정복해야 됩니다. 복음으로. 요셉은 노예로 갔지만은 그 보디발 가정을 정복했죠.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갔지만 감옥이라고 하는 그 암울한 현장을, 그리고 감옥에 있는 죄수들을 정복했어요. 답을 줬어요. 살렸어요. 또 총리가 되었지만은 총리라는 그 어떠한 자리에 거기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정말 그 세상을 그리고 많은 나라들을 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온 열방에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디에 있든지 그 현장을 정복할지언정 정복을 당하면 안 됩니다. 물질에 정복당하면 안 돼요. 사람에게 정복당하면 안 됩니다. 내 어떤 영적 문제에 정복당하면서 살면 안 되죠. 그렇게 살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게임에 정복당하거나 어떠한 세상의 문화와 쾌락, 중독 이런 것에 정복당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복하는 자로 살아야 되겠죠. 그리고 다스리면서 살아야 됩니다. 지도자로. 그리고 CEO 경영인으로, 서밋 전문이 되어서 전 세계를 다스리면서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존재라고 그렇게 창조되었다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모든 만물도 다 좋게 봤지만은 우리 인간을 지으시고 난 뒤에 심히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런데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것이 아니고 인생들이 심히 나쁜 존재가 되었어요. 일그러진 존재, 깨어진 존재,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에게 세상에 정복당하고 종노릇하고 묶이고 눌리고 갇히고 그래서 심히 참 불행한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복음이 없다. 복음을 놓쳤다. 복음을 모르면 정복당하게 돼 있어요. 다스림을 받게 돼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처음에 복을 준 그 하나님의 형상, 그것을 원래 상태로 다시 회복시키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겁니다. 누구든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렇게 말을 했죠. 그래서 복을 받은 존재다, 나는. 어찌 하나님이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알게 하셔서 그 예수님 한 분 모셨는데 다시 놓쳐버린 축복들, 하늘의 복, 땅의 복, 영적인 복, 육신의 복을 다 회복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명기 33장 29절에 가서 보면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행복한 존재. 그렇게 만들었어요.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받은 백성이 누구냐? 그런 축복을 받게 되어졌죠. 시편 16편 3절에 가서 보면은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에게 있도다. 그렇게 말을 해요. 얼마나 얼마나 복받은 존재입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에 가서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왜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가서 보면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왜 그렇게 시기하고 질투하고 왜 그렇게 당짓고 어린아이처럼 육신에 매몰되어져서 사느냐. 바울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사탄이 우리에게 과거에 각인뿌리 체질화 시켜놓은 거짓된 나에게 잡혀서 살면 안 됩니다. 이제는 참된 나가 있어요. 우리는 새 사람입니다. 새 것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것에 우리는 묶여 살면 안 돼요. 이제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어요. 참된 나. 모든 과거는 이미 지나갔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거든요. 잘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서 묵상을 하셔야 됩니다. 또 과거처럼 문제 만나면 막 힘들고 조금 불편하면 힘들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염려하고 또 그렇게 살면은 걸려든 겁니다. 왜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아무 걱정 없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Remnant, 세계 Remnant 대회할 때 목사님이 Remnant들에게 그런 고백을 했잖아요. 뭐냐? 주변 사람들이 어렵게 하는가? 절대 그것 때문에 흔들리지 말아라. 왜냐? 그 주변 사람들은 사탄이 만들어 놓은 함정과 올무와 틀에 갇혀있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줄 알아라. 절대로 흔들리지 말아라. 세상 사람들이 또 힘들게 하는가? 세상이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가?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냐? 세상이 사탄의 함정과 올무와 틀에 갇혀 있어. 그러니까 절대 흔들리지 말아라. 그리고 또 흑암 세력이 우리를 속인다 할지라도 절대 속지 말아라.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속인다 할지라도 속지 말아라. 왜냐? 사탄의 이 활동에 대하여서 영안을 뜨고 이 흑암과 싸워서 이겨라. 어제도 제가 이 지역에 돌면서 전도를 하는데요. 오후에요. 전도를 하는데 세상이 너무나 악해졌어. 너무 악하고. 내가 어떤 분하고 대화를 하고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예수 영접을 시키는데 막 그 부인이 못마땅해가지고 막 얼마나 내가 있는데도 소리를 지르고 뭐 난리를 피는지. 왜 그래요? 너무 악해요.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다 싫어하더만. 싫어요. 아, 그러면서 그렇구나. 지금 저분이 나에게 러브콜을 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저분이 복음 줘야지. 그렇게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그럴 리가 없거든요. 왜? 아, 목사가 뭐, 왜? 자기 남편 살려주려고 하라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기 때문에 절대 우리는 영안을 뜨고 봐야 됩니다. 모든 현실을 영안을 뜨고 보세요. 악한 원수 마귀가 가까이 있습니다. 내 약점을 파고듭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힘을 뺍니다. 낙심하게 만듭니다. 좌절하게 만듭니다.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속으면 우리는 가야 할 길을 가면 됩니다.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갑니다. 예. 절대로 우리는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예. 마귀는 흔들어대요. 환경을 통해, 사람을 통해. 흔들릴 이유가 눈곱만큼도 없습니다. 왜냐? 참된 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데 걱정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번 전도 캠프를 앞두고 우리 교회적으로는 서남병원을 두고 우리가 캠프를 합니다. 그 안에서 정말 귀한 갈급한 자, 사명자, 충성된 자를 만나고 그 안에서 무너지지 않는 그런 시스템들이 발견되면 좋겠다. 그 안에 예수 믿는 사람도 있고 진짜 뭔가 전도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것이다. 서남병원을 살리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 사람을 찾으면 쉽죠. 루디아, 야손, 브리스길라 아굴라와 같은 그런 사람을 찾으면 되거든. 그러면 끝나거든. 그렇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흑암을 꺾고 수시로 그 땅을 밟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모든 시스템 속에, 그리고 성도들이 머무는 그 지역, 직장, 사업터, 그곳에서 기도하시면서 대상자도 정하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보이거들랑 우리가 순회하면서 또 복음을 또 줄 수 있는 그러한 캠프가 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전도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자는 이번 캠프 때, 그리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장을 이렇게 쭉 다니면서 인간관계를 잘 맺어놓고요. 그리고 사람들과 친밀해져야 됩니다. 대화도 해보고 자꾸 현장 다니면서 그렇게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그렇게 똑똑한 어저께 부동산 야후이 앞에 그분하고 또 가서 내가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아, 이분하고 성경 공부를 해야 되겠다. 왜냐? 지적인 욕구가 굉장히 강해요. 이름이 김좌진인데, 아, 성경 공부하자고 하면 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 영안을 뜨고 이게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캠프 기간에 사람들을 이렇게 자꾸 만나세요. 만나고 이름을 물어보고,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말을 경청을 잘해야 됩니다. 경청. 사람의 말을 하면 잘 들어봐야 됩니다. 그게 상담자의 첫 번째 원칙이거든요. 말을 많이 들어보세요. 좀 들어보시고, 뭐 한 번 만나고 끝날 것이 아니니까 자꾸 듣고, 그리고 또 상대방이 말을 할 때 우리가 존중하고 깍듯이 대우하면서 그 사람이 하는 모든 것들을, 말들을 공감해주고 같이 그렇게 하면서 진지하게 그렇게 하면은 됩니다. 우리는 그냥 걸어다니기만 해도 흑암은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한 번 현장 받고 사람들 한 번 만나 두 번 만나 자꾸 만나면요, 흑암이 꺾입니다. 놀라운 영적인 활동들이 일어나게 돼 있거든요. 어둠의 세력이 꺾이게 돼 있어요. 자꾸 밟을수록 우리는 승리하게 돼 있거든요. 밟을수록. 아이고 뭐 이렇게 한다고 되나 그렇게 생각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왜냐? 아, 내가 한 번 밟으면 그만큼 흑암이 꺾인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현장에 그렇게 하시면 돼요. 한 번 만나, 두 번 만나 해보세요. 기도하면서. 그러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기도를 집중적으로 기도하세요. 집중적으로. 심야기도에 나와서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가 캠프를 통하여서 모든 분위기를 싹 바꿔야 됩니다. 분위기를 바꿔야 돼요. 어떤 분위기로? 전도의 분위기, 그리고 기도하는 분위기. 그렇죠? 그리고 또 성령 충만한 분위기, 믿음의 분위기. 절대 불신앙 분위기, 의심, 갈등 이런 분위기 만들면 안 됩니다. 믿음의 확신을 딱 가지고요. 믿음의 분위기. 그렇게 하셔서 제1차 전도 캠프가 정말 하나님의 역사를, 흔적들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캠프가 됐으면 좋겠다. 오늘 하루도 참 나는 복을 받은 존재구나. 여기에 대한 정체성을 가지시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나구나. 그래, 참된 나를 찾았어. 잃어버린 나를. 거짓된 나에 붙잡혀서 살지 말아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복을 받은 존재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주셨는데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복을 다 회복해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이 복을 삶 속에서 마음껏 누리게 하시고 이번 전도 캠프를 통하여서 현장에서 귀한 제자와의 만남, 말씀 시스템들이 찾아지고 발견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심야 기도에 모든 성도들이 나와서 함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